클릭 계속 할게. 자. 이거 한 대 차이 같은데? 아, 나 못 이길 것 같아. 누가 와도. 일반 클릭. 오늘 여러분들 제가 제목에 써놨던 거대로 PVP 대결 해보려고요. 랜덤으로 한번 대결을 해보려고 해요. 아니, 댓글 보면 띠모니 저랑 PVP 대결해요, 1대1 해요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저 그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. 왜냐면 자신이 없어서. 근데 요즘 내가 PVP 실력이 정말 엉망이 됐어요. 고수되기 프로젝트 할 때 PVP를 내가 진짜 많이 배웠단 말이지. 근데 요즘 안 하다 보니까 진짜 PVP 실력이 진짜 엉망이 될 대로 돼가지고 일단 <laughs> 똑같은 상황이면 난 PVP를 안 한단 말이야. 오늘 진짜 내 PVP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PVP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분 들어왔네요. 이분 닉이 PVP. <laughs> 아, 왜 하필 왜 PVP 잘하는 사람 같아. 한번 이분이랑 또 보죠. 승수가 어느 정도 돼요? 인터뷰. 아, 1500승. 오, 야, 뭐야. <laughs> 또 비교되게 왜 나랑 똑같은 거야. 일단 승수는 나랑 비슷해요. 여러분, 제가 승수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네, 갑옷 입고 중앙으로 가겠습니다. TNT 터지면 시작이에요. 자, 첫 라운드 여러분 시작해볼게요. 아, 나 너무 떨려. 나 응원 좀 해줘. 자, 시작. 빨강 빨강. 아! <laughs> 아이씨. 아, 다시 해. 3세판이지. 아, 내가 바로 못 때렸어. 선빵 필승인데. 아, 이분 멘탈이 강하시네. 노래 공격에 또. 자, 준비 시작. 원탭을 해보겠어. 어씨, 어디 갔어? 아우씨, 야, 뭐야. 왜 이렇게 잘해? 이분이 너무 잘하는 상대 같은데? 아, 처음부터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났어. 이분 잘하는 것 같아요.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. 아, 사람들 보면 나 지금 되게 못하는 줄 알 거 아니야. 자, 내 원탭은 어느 정도예요? 이 정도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이 정도가 원탭이야? 그러면 맞아, 이게? 이 정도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, 이 정도. 아, TNT 터지고 나면 나 이제 분명히 또 막 누른다. 이 정도, 이 정도. 자. 아씨. <laughs> 안 되잖아요. 안 되잖아요. 괜히 남 탓하기. 클릭 너무 빠르다고 이게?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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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자, 코게다 원탭한다. 찹, 찹, 찹. 달려가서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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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어이씨. 나 이거 이길 때까지 할 거야. <laughs> 이분 오늘 집에 못 가. 점프 안 할게. 진짜 스페이스바에서 손 떼라. 손 떼.
어! 이리 와봐. 협상 좀 하고 올게, 협상 좀. 자, 계좌번호 불러. 계좌번호 부르고 빨리 막 죽는 척해, 알겠지? 응? 좋은 말로 할 때 알겠어? 됐어요. 이야기 끝났습니다. 협상 끝. 응응. 비밀이에요. 합니다. 여러분, 나 이제 진짜 이긴다. 이긴다. 어씨. 어야! 아야! 아야! 저 주기로 했잖아. 아주 사기꾼 아니야? 아, 이제 그러면 다른 분이랑 해볼게요. 자, 누가 들어올 것인가? 오! 우리 클랜! <laughs> 우리 클랜 들어왔다. 우리 clan. TNT 터지면 바로 시작할게요. 준비! 시작! 아이. <laughs> 다시 가볼게요. 조심. 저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내가 못 봐, 상대를. 아, 머리 이거 빼고 3인칭으로 해볼게요. 드디어 이겼다. <laughs> 3인칭이 난가? 아니, 저 사람 머리 갑옷 벗어서 그런다? 막판 해보고 가볼게요. 이 사람 머리를 벗고 해가지고. 어이씨, 졌죠? 자, 이렇게 하고, 그럼 다음 분 바로 들어오게 할까? 누구냐? 또 우리 클랜인데? 허허, 하하하. 내 클랜장으로서 봐주지 않겠어. 아, 클랜장으로서 진짜 이거 망신이잖아, 망신. 자, 이번에 다시 해봅시다. 둘, 셋. 자꾸 나 마우스가 마지막에 안 눌리지? 아니, 아니야. 이거는 예상치 못한 일이에요, 여러분. 야, 빨리 해. 너 TNT 맞아라. 어? <laughs> 아니, 모두가 예상하지 못하게 내가 졌어요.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죠? 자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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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겼어. <laughs> 이겼는데? 내 차분하게 해서 이겼나봐. 마인드 컨트롤. 자, 준비. 자, 에임에 집중을 해볼게요. 시작. 아. <laughs> 역시 그럴 줄 알았지. 아, 에임에 집중을 해보고 해볼게요. 집중, 집중. 자, 집중. 자, 손 가만히 있어. 흔들지 마. 자. 클릭 계속 할게. 자. 이거 한 대 차이 같은데? 아, 나 못 이길 것 같아. 누가 와도. 일반 클릭. 자, 이분이랑 한번 해볼게요. 갑옷 입고 오세요. 자, 준비. 이거 TNT 터지면 하는 겁니다. 시작. 평생 못 이길 것 같다, 진짜. 아, 진짜. 이모님이 지는 원인을 나도 모르겠어. 나도 내가 원인을 모르겠어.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진짜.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, 여러분. 나 진짜 왜 지는지 모르겠어. 아, 에임 때문이야? 나 진짜 에임 계속 십자가만 본다, 나 지금. 아, 띠모티 우클릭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내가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에요. 아, 진짜 나 자존심 상하네. 야, 나 이제 다시 잘해볼게요. 이거 봐. 아, 피 60이었다고? 아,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. 아, 시끄러. 빨리 채팅창 지워. 빨리 시끄러. 아, 진짜 오늘 창피하네. 아, 오늘 나 컨디션 안 좋아서 그래요. shift lock도 안 켰고요. 여러분, 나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아요.